진짜? 어떡해. 안녕. 짠! 이거는 윈드카드. 초점이 안 맞네? 들어간다. 네, 감사합니다. 예. 뭘 받았냐면요. 오늘의 TMI 퀴즈입니다. 그리고 윈드카드 인증해가지고 전차스 받았어요. 제가 티켓을 들고 왔는데 지갑을 놓고 와가지고 따로 도장을 찍고 그렇게는 못했어요. 다음에 받는 걸로. 자, 그러면은 동선에 맞춰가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짠! 아, 여기 써있어. 이렇게 TMI 이거 찾는 거야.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위에 TMI가 적혀있죠? 이거를 찾아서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없네?
여기에는 없는.
없는데? <laughs> 여튼 최근에 마블 영화를 봤대요. 그리고 재환이의 건강한 생활, 닭가슴살 현미밥, 하인즈 no sugar 케첩, 케이크. 운동을 저렇게 열심히. 이거? 이 후드. 어떡해? 난 멍청이야. 난 멍청이야. 아니, 그 이미지랑 이거랑 다르잖아, 완전. 이런 건 줄 알았으면 그냥 샀지. 그리고 중요한 거, 삼정중학교 체육복이랑 교복이. 재환이는 엘리트 교복을 입었네요. 나 뭐 입었지? 난 스마트였던 것 같은데? 이거는 재환이 기타. 이건 일렉 기타. 헐, 이거 쓰고 갔나 봐. 다른 분들 봤을 땐 없었던 것 같은데. 눈으로만 보지 말고 마음으로 봐주상 써있어. 그리고 이거는 강릉 갔을 때 찍어온 사진들입니다. 귀여워. 이것도 썼어. 오늘 쓰고 갔죠, 방금. 찍어줄 거야? 예. 디자이너. 첫방? 맞나? 첫방 때 입었던 옷인 것 같죠? 그리고 상 받았던 거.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거 불후의 명곡 400회 특집에서 우승해가지고 받은 거라고? TMI를 찾아야 되는데 TMI 찾을 수 없으니까 이따가 찾아봐야겠다. 재환이의 최애는 초코맛. 아, 있어. 우리 아이는 소주 광고를 찍어도 될 것 같지 않아? <laughs> 너무 너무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너무 귀여워. 이거는 MBTI. 재환이는 ENFJ? ENFJ라고 했어요. 이렇게 재환이가 추천하는 노래가 있거든요. 근데 헤드셋이 있는데 들을 수 있는 걸까? 재환이는 술 마실 때 음료보다 물 마시는 걸 더 좋아한대. 그리고 여기 재환이가 자주 쓰는 어플 썼는데 하트하고 갔어요. 다음 카페 공카 하트하고 갔어요. 이것도 사인 추가된 것 같아요.
아직 근데 하나도 못 찾았어.
나 이거는 찾았어. 초코맛. 응, 베라 초코맛. 그리고 뭐가 있어요. jjaeni를 향한 마음을 전하는 방법 해가지고 종이를 한 장 챙긴다. jjaeni를 향한 마음을 담아 편지를 쓴다. 돌돌 말아서 비닐 안에 넣는다. 요 종이.
제발.
그리고 여기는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 가보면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For tonight, all for tonight.
예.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지금 여기는 영상의 방입니다. 재환이 영상을 보면서 쉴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
윈드를 사랑한단 마리오를 찾아와 주신 우리 윈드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기다리시느라 많이 추우셨죠? 이벤트를 위해 멀리까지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윈드 여러분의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마련한 작은 이벤트인데 즐겁게 즐기다 가시고 행복한 추억 가득 많이 많이 쌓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올 겨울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저와 함께 매일매일 해피한 시간들만 만들어가요. 사랑합니다, 우리 윈드.
귀여워. 아, 그리고 이거 티저 나왔죠? 짠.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잘생겼어. 그리고 맞아. 오늘은 11일이거든요. 11일이어서 지금 하람에 떴는데 하람에도 지금 같이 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맞아, 누나. 너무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엽죠?
주고 싶어 데려가 줄래
내일 발매합니다. 예. 100점인데. <laughs>